안녕하세요. 역사돋보기입니다. 과거 36년간 우리를 식민화하여 괴롭혔던 일본, 우리뿐 아니라 동아시아 거의 대부분을 괴롭혔었는데요. 이랬던 일본이 어떻게 패망했는지 다 아시죠? 대동아공영권이라는 허무맹랑한 꿈을 꾸다가 태평양 전쟁을 일으켰고 미국과의 태평양 전쟁에서 패배하며 그들의 허망했던 야망도 모두 무너지고 말았습니다. 그만큼 태평양 전쟁은 세계사에서 아주 큰 의의를 지닌 전쟁이었는데요. 대규모 항공모함 대결의 상징과도 같았던 태평양 전쟁 시리즈 시작합니다. 1939년 독일이 폴란드를 공격하며 제2차 세계대전이 발발했습니다. 1차 세계대전 때처럼 2차 세계대전 때도 미국의 방침과 여론은 유럽의 전쟁에 굳이 개입하지 않는 것이었습니다. 미국은 건국 직후부터 계속 미국이 유럽의 일환이라는 이미지를 싫어하고 있었고 유럽은 유럽, 아메리카는 아메리카, 서로 상관하지 말자는 외교 노선을 고집해왔습니다. 1차 세계대전 때는 독일의 뻘짓으로 미국을 괜히 건드려 참전한 것이었고요. 비록 미국이 1차 세계대전의 여파로 강대국으로 부상할 수 있었지만 2차 세계대전 발발 당시는 미국이 겨우 대공황의 여파를 극복한 상황이었기에 미국인들은 미국이 유럽의 전쟁에 참전하는 것을 원치 않고 있었습니다. 1939년에는 미국에서 대선이 있던 해였는데 프랭클린 루즈벨트 대통령도 미국의 중립을 내세우며 무려 4선에 성공하죠. 단 루즈벨트 대통령의 중립은 어디까지나 투표권을 위한 대외적인 이미지였을 뿐 루즈벨트 자체는 미국의 참전을 어느 정도 생각하고 준비하고 있었던 것으로 보입니다. 미국이 공식적으로 참전하기 전부터 이미 미국은 영국, 프랑스 등 연합국들에게 물질적 지원을 해주고 있었거든요. 예컨대 미국에선 어느 나라에게든 무기나 군수물자를 지원해주지 않는다는 금수 조치가 통과되었는데 루즈벨트 대통령이 이 법안을 수정해버렸죠. 루즈벨트 대통령은 점점 전쟁의 명분을 연설에서 내비치기도 했으며 히틀러의 나치즘을 강력하게 규탄하고 군사비 예산을 증강하며 미국 군수품 산업에 엄청난 열을 올렸습니다. 마침내 1941년 5월 루즈벨트 대통령은 무기대여법을 통과시킵니다. 무기대여법은 연합국들에게 미국의 군수물자를 대여해주고 전쟁이 끝나면 그 군수물자를 돌려받거나 돌려받지 못하는 경우 돈으로 환산해서 받을 수 있다는 법이었죠. 그런데 무기대여법으로 타격을 받은 나라가 있었으니 바로 일본입니다. 무기대여법의 혜택을 받은 나라 중 중국 장제스의 국민당 정부가 있었기 때문이었죠. 일본은 아주 오래전부터 미국으로부터 군사물자에 필요한 재료와 자원들, 예컨대 철강, 석유 등의 상당 부분을 수입하고 있었습니다. 당시 일본은 중일전쟁 도중이었는데 일본의 군수품이 다 미국으로부터 나오고 있는데 일본과 싸우고 있는 중국 국민당 정부도 미국으로부터 군수물자를 원조받고 있었던 겁니다. 일본 입장에서는 중일전쟁의 고착화 원인 중 하나가 미국 때문이었던 겁니다. 미국의 루즈벨트 정부 또한 일본의 만주사변과 중일전쟁을 공개석상에서 강력하게 비판하며 당장 전쟁을 중단하라는 경고를 몇 번이나 보내지만 일본은 이미 전쟁을 일으킨 상황에서 그만둘 수가 없었습니다. 그렇다면 일본은 중국으로 가는 미국의 군수 보급 루트를 차단시켜버려야 했는데 미국은 미얀마를 통해 중국 국민당 정부에게 물자 지원을 해주고 있었습니다. 일본이 미얀마로 가기 위해선 필리핀 거치고 인도차이나 반도를 가로질러야 한단 말이죠. 당시 인도차이나 반도는 프랑스령, 미얀마는 영국령.
그런데 두 국가 모두 유럽에서 독일한테 털리느라 식민지 영토까지는 신경을 못 쓰고 있었고 일본 입장에서는 절호의 기회였습니다. 그저 미국의 식민지였던 필리핀만 어찌어찌 해버리면 동남아 진출은 그렇게 어렵지 않았고 일본이 그토록 꿈꿔왔던 이른바 대동아 공영권을 형성할 수가 있었죠. 심지어 동남아와 태평양에 있는 국가들은 전쟁에 필요한 자원을 어마무시하게 많이 가지고 있었습니다. 일본이 태평양으로 나아가야만 했던 더 결정적인 사건이 있었는데요. 미국은 일본에게 보내는 경고로 철강, 석유, 기계부품 등 일본으로 수출되는 자원을 중단해버립니다. 해당 부분에 대해선 미국 의존도가 80%가 넘던 일본에서는 이는 치명타를 입을 수밖에 없었고 더더욱 미국과의 전쟁을 불사르며 태평양 전쟁으로 나아갈 수밖에 없었습니다. 자원 확보가 시급했거든요. 일본의 히로히토 덴노와 대본영 그리고 일본 군부는 사실상 미국 공격 자체는 이미 결정을 한 상황. 그렇다면 어디를 어떻게 공격하느냐가 다음 작전의 관건이 되겠죠. 미국도 암호 해독을 통해서 일본이 미국과의 전쟁을 준비하고 있음을 눈치는 챕니다. 그러나 일본이 언제 어떻게 미국과 전쟁을 선포할지 모르는 상태였죠. 일본은 미국이 절대 절대 공격받지 않으리라 확신하는 곳을 오히려 공격하기로 하니 그곳이 바로 하와이의 진주만이었습니다. 미국은 왜 하와이의 진주만이 절대 공격을 받지 않으리라 확신했을까요? 그 이유는 너무나도 많은데요. 일단 진주만은 일본으로부터 너무 멀어요. 무려 5,000km가 넘는데 당시에 5,000km를 쉽게 드나들 수 있는 항공기가 없다시피 했습니다. 또한 진주만 해역은 수심이 얕아서 어뢰 공격을 하기가 불가능한 구조입니다. 그리고 일본 입장에서도 필리핀에 있는 미군을 쳐서 그 다음 동남아로 넘어가는 게 전략적으로도 효과적이었겠죠. 그래서 미국은 일본이 필리핀을 먼저 공격해오지 않을까 예측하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런 이유로 절대 하와이 진주만이 공격받지 않을 것이라 미국이 확신하고 있다는 그 이유로 일본은 하와이 진주만을 기습하기로 합니다. 진주만 기습은 일본 해군이 맡기로 하였습니다. 철저하게 비밀을 유지하기 위해 일본 해군은 심지어 일본 육군에게조차도 진주만 공습작전을 알려주지 않았고 야마모토 이소로쿠의 지휘하에 거리 문제와 얕은 해수면 문제를 해결할 수 있도록 파일럿들을 훈련시키고 작전을 성공시킬 수 있는 전략들을 이 참모진들이 머리를 맞대고 짜냈죠. 이 모든 게 사실상 불가능에 가까운 작전들이었습니다. 이 일본 해군 측에서는 얕은 수심을 해결할 수 있는 신형 어뢰도 개발해냅니다. 또 하와이는 관광지란 말이죠. 일본인을 포함해 외국인들이 정말 많이 있었으며 민간인들이 군사시설도 그다지 어렵지 않게 왔다 갔다 할 수 있을 정도로 보안 개념이 매우 약해 있던 상황이었습니다. 그래서 일본 첩자들이 미국의 함대 정보들을 빼내는데 어려움이 없었죠. 게다가 하와이 진주만에는 미군의 거의 모든 해군 함대가 정박 중이었습니다. 군함이나 항공모함이 한두 척 정도 들어갈 수 있는 해역에 항공모함 4척, 전함 9척, 잠수함 22척 등 전 해상함을 다 집어넣는 바람에 누군가의 공격을 받을 시 적절하게 대응할 수 있는 상황이 아니었습니다. 요약을 하자면 일본의 진주만 공습은 하와이 진주만까지 가는 게 불가능했을 뿐이고 일단 불가능을 딛고 진주만에 제대로 도착만 할 수 있다면 공습하기엔 확실한 효과를 볼 수 있었습니다. 진주만의 바람 또한 공습에 좋은 조건이었고요.
일본 해군의 진주만 기습은 겨울을 목표로 삼았습니다. 겨울에는 거친 풍랑으로 인해 태평양의 배들의 왕래가 급격하게 줄어들기 때문에 최대한 미국의 감시망에 걸리지 않은 채 진주만까지 날아갈 수 있기 때문이죠. 혹시 모를 경우에 대비해서 일본 항공기들은 가는 동안 만나는 배들은 국적, 용도 불문하고 모두 격침하도록 합니다. 비로소 1941년 12월 7일, 때는 휴양을 즐기던 일요일 오전, 미국인들은 절대 일본이 이곳으로 올 거라고 상상도 못한 상황. 일본 항공기 총 183대가 출격해서 세 방면으로 나누어 진주만에 정박해 있는 미국 측 함선과 항공기 그리고 군사기지 및 시설에 무차별적 폭격을 퍼부었습니다. 일본은 약 40분 정도 포격을 퍼부은 뒤 돌아가지만 약 1시간 이후 2차 폭격기 부대 167대가 와서 다시 한번 폭격을 퍼부었습니다. 1차 때는 전혀 예상하지 못하는 바람에 미국이 속수무책으로 당하기는 했지만 2차 때는 어느 정도 준비를 하고 있어서 2차 때는 일본 항공기들을 꽤 격추시킵니다. 그럼에도 미국 측 피해는 적지 않았습니다. 전사자 2,300명에 민간인 사망자 103명, 여러 전함, 구축함, 순양함, 기타 함정 등에 침몰되었고 항공기는 거의 200~300대가 큰 피해를 봐야만 했습니다. 정말 다행인 건 미국의 항공모함들이 작전상 진주만에 정박해 있지 않은 덕에 항공모함 피해는 없었습니다. 당연하게도 일본의 진주만 공습은 미국의 심기를 제대로 건드립니다. 미국이 더욱 분개한 건 진주만 공습이 선전포고 없이 이루어졌던 작전이기 때문입니다. 일본 측 입장은 분명히 선전포고를 주미 일본 대사를 통해 전달을 했다고 주장합니다. 실제 주미 일본 대사를 통해 일본이 미국을 공격하겠다는 14가지의 이유를 적은 대미 통첩 각서를 미국 국무장관 코델 헐에게 보내기는 했지만 진주만 공습이 있은 뒤 아주 늦게 보냈으며 그 내용조차도 대체 무슨 말을 하려는지 알 수 없는 내용이 태반이고 도저히 선전포고라고 해석하기 어려운 알 수 없는 내용의 각서였다고 합니다. 분노한 미국 정부는 진주만 공격을 받고 하루 뒤였던 12월 8일 루스벨트 대통령이 공식적으로 일본에 대한 선전포고를 발표하면서 미국도 2차 세계대전에 참전하게 됩니다. 비로소 태평양 전쟁이 발발하죠. 태평양 전쟁사 2부입니다. 중일전쟁에서 자원 부족에 시달리던 일본은 동남아를 포함한 태평양으로 나아가기 위해 1941년 12월 7일 미국의 하와이 진주만을 공습했습니다. 진주만 공습을 계기로 12월 8일 미국의 루스벨트 대통령은 일본에 선전포고를 하면서 그간 2차 세계대전에서 중립을 표방하던 미국은 공식적으로 연합군의 일원으로 참전하기로 하죠. 일본의 작전은 진주만 공습이 끝이 아니었습니다. 진주만 공습은 미국에게 제대로 된 기습에 한 방을 날려 한동안 미국이 태평양 전쟁에 나서지 못하게끔 재기 불능의 상태로 만들고 그 사이 동남아를 포함해 아시아 태평양 전체를 일본이 속전속결로 장악해가는 것이 일본의 큰 작전이었습니다. 그래서 진주만 공습과 거의 동시에 동남아 진출 작전을 전개하는데 이 작전을 일본의 남방작전이라고 합니다. 이전까지 일본의 식민통치 영역의 최남단이었던 곳은 대만이었습니다. 그렇다면 일본의 동남아 진출을 위한 첫 타겟이자 발판지는 필리핀이겠죠. 필리핀 장악 전 일본은 먼저 필리핀 섬들과 지리적으로 그렇게 멀지 않았던 괌부터 조지기로 합니다. 괌은 미국령이었기에 괌을 그대로 둔 채 필리핀으로 넘어가기가 불안했던 거죠. 괌은 방어시설이 매우 빈약한 상태였고 주둔하고 있는 병력도 얼마 없었습니다. 진주만 공습이 있고 바로 다음 날이었던 12월 8일 사이판에서 출발한 일본 폭격기가 괌에 폭격을 투하했고 12월 10일 세기 방면에서 일본 육군이 상륙작전을 통해 들어오자 도저히 200명도 안 되는 병력으로 일본군과 싸울 수 없었던 미군은 바로 항복합니다. 6명만 항복을 거부하며 숲속으로 도망쳐 항전하다가 1명을 제외하고는 전원 사살되었다고 하죠. 괌에 대한 폭격이 이루어지던 12월 8일 같은 날 마찬가지로 태평양 바다에서 미군 부대가 주둔하고 있던 또 다른 섬 웨이크 섬에 대해서도 일본은 폭격을 감행했습니다. 웨이크 섬에는 미군 해병대 500여 명만이 주둔하고 있었습니다. 역시 별로 병력이 얼마 되지 않아서 일본은 큰 힘을 쏟지 않으려고 했습니다. 단 괌에 비해 웨이크 섬이 더 작기 때문에 방어하기가 상대적으로 더 압축적으로 가능하고 역시 방어시설도 괌만큼 빈약했지만 그래도 상륙해오는 적들에 대해선 반격할 수 있는 중화기들은 괌보다는 잘 갖추어져 있었습니다. 정말 다행으로 진주만 공습 며칠 전 미국의 항공모함 엔터프라이즈호가 웨이크 섬에 군용기 몇 대를 운송해주긴 했었습니다. 덕분에 웨이크 섬에는 군용기가 몇 대 더 보충되어 있는 상황이었고 엔터프라이즈호는 이 운송작전 덕에 진주만에 없던 덕분에 진주만 공습을 피할 수가 있었죠. 12월 8일 공습을 마친 일본군은 웨이크 섬을 만만하게 받고 11일 육해군이 상륙작전을 감행했지만 미군 해병대의 격렬한 저항에 오히려 일본은 300명의 전사자를 내야만 했습니다. 더불어 13일에는 미국 군용기가 순찰 중 일본 잠수함을 격침시키기도 했죠. 당황한 일본은 며칠간 웨이크섬을 주시하고만 있다가 병력을 증강시킨 뒤 12월 23일 2차 상륙작전을 감행했고 미군은 이번에도 격렬하게 저항했지만 수적 열세를 이기지 못하고 24일부로 전 부대가 항복합니다. 이렇게 웨이크섬은 일본에게 넘어갔지만 웨이크섬 전투에서 미국 해병대의 활약은 미국과 미군의 사기를 높여주었죠. 한편 일본은 12월 10일 말레이시아 앞바다에서 영국 동양함대 소속의 두 척 전함 프린스 오브 웨일스호와 레프라스호를 어뢰로 격침시키는 이른바 말레이 해전을 일으켰고 일본 육군 또한 프랑스령이었던 인도차이나 반도를 전부 빼앗는데 성공합니다. 이후 말레이시아 끝에 있는 싱가포르를 몇 개월에 걸쳐 옥죄어 가다가 이듬해 1942년 2월 일본이 영국 동양함대를 괴멸시키면서 싱가포르를 점령해 말레이 반도 제해권을 모두 장악했습니다. 이를 싱가포르 전투라고 하며 무려 영국군 9만 명의 포로가 나왔다죠. 말레이 반도까지 내려갔으면 이제 다음은 인도네시아로 가야 하겠죠. 1942년 2월 27일과 3월 1일에는 두 차례에 걸쳐 일본이 인도네시아 자바에서 미국, 영국, 네덜란드, 호주 해군 연합함대와 싸워 모두 이기면서 인도네시아까지 점령했습니다. 자바 해전을 통해 일본은 모든 동남아 제해권을 다 장악하는 데 성공했고 고무부터 시작해 석유까지 그 풍부한 자원을 이제 일본이 자체 공급 및 조달할 수 있게 된 겁니다. 심지어 1942년 4월 초에는 일본이 실론 해전에서 영국 해군을 무찌르며 인도양까지 진출합니다. 영국은 실론 해전에서의 패배로 영국과 미국 사이가 끊어져 버렸죠. 일본의 태평양 전쟁에서 가장 늦게 함락된 곳은 의외로 일본에서 가까운 필리핀이었습니다. 당시 필리핀을 지키던 미군의 사령관은 다름 아닌 맥아더 장군이었습니다. 필리핀에 대한 공격은 진주만 공습이 있고 그다지 오래되지 않은 12월부터 시작됐습니다. 12월에 주로 일본군은 필리핀의 공습을 퍼부으며 미군 시설들을 파괴했죠. 맥아더 장군은 필리핀에 있으면서 진주만 공습 전부터 이미 일본과의 전쟁은 불가피하다며 전쟁 준비에 박차를 가하고 있었습니다. 본국으로부터 물자와 지원병을 요청하고 늘 경계를 게을리하지 않았죠. 단 맥아더가 결정적인 실수를 하는데 기존 미군의 필리핀 방어작전은 마닐라만의 바탄반도에 다 집결해서 그곳을 목숨 걸고 사수하는 전략이었습니다. 그러나 맥아더는 지나치게 바탄반도에만 집중하다가 일본의 기습을 받으면 속수무책이라며 필리핀 전 해역에 부대들을 퍼뜨려버린 겁니다. 1942년 1월부터 일본군은 서서히 상륙작전을 감행하는데 확실히 맥아더가 만반의 준비를 하고 있어서 일본군은 1월 내내 공격을 퍼부었음에도 희생자만 낼 뿐 별다른 성과를 못 냈습니다. 그러나 미군 측 피해도 만만치 않았고 일본 지원병이 계속 상륙하던 마당이었는데 전부 마닐라만 쪽으로 오는 겁니다. 필리핀을 공격하는 입장에서는 마닐라만 상륙이 최적이거든요. 맥아더는 필리핀 전 해역을 다 방어하겠다는 방어작전을 철회해야만 했습니다. 바탄반도에 남은 병력만으로는 일본군을 막아낼 수 없고 오히려 다른 바다의 미군 병력은 놀고 있으니 다시 급하게 필리핀 전 해역에 퍼져 있던 미군들을 바탄반도로 집결시켰습니다. 바탄반도를 막으면 마닐라만을 지켜낼 수 있거든요. 단 급하게 바탄반도로 불러 모으느라 병사들은 최소한의 짐들만 챙겨 모였고 원래 부대에 남아있던 물자와 병참들을 거의 다 놓고 와버린 겁니다. 따라서 바탄반도에 있는 물자로만 필리핀 미군 방어군 전부를 먹여 살려야 하는 상황. 바탄반도에 있는 물자로는 턱없이 부족했고 미군의 상황은 갈수록 열악해집니다. 더불어 미군과 필리핀군의 단결도 엉망이었죠. 1월 이후 한동안 중단되어 있던 공격은 3월경 필리핀 침공사령관 혼마 마사하루의 지휘하에 재개되었고 미군은 계속 밀리고 있었습니다. 루스벨트 대통령과 워싱턴 행정부는 맥아더에게 호주 철수를 지시했고 맥아더는 가족들과 함께 필리핀을 빠져나와 호주로 도망을 갔습니다. 지휘권을 넘겨받은 조나단 웨인라이트 육군 중장은 항전을 계속하지만 무리임을 깨닫고 5월 7일 항복합니다. 이로써 필리핀도 넘어가 버렸죠. 일본이 필리핀을 점령하고 난 후 츠치 마사노부 육군 중좌가 잠시 필리핀 시찰을 위해 마닐라를 방문했는데 츠치 마사노부가 혼마 마사하루 지휘관에게 미군 및 필리핀군 포로들에 대해서 자의적으로 전원 처형하라는 지시를 내립니다. 일본군도 미군의 예상치 못한 항전에 물자가 절대적으로 부족한 상황이었고 포로들을 처형하면 실탄을 낭비해야 했기 때문에 혼마 마사하루는 끔찍한 짓을 생각해냅니다. 미군 포로들로 하여금 주요 격전지였던 바탄반도의 남쪽 끝에서 포롱수용소가 있는 바탄반도의 북쪽 끝까지 약 120km의 거리를 도보로 걷게 한 겁니다. 그것도 먹을 것과 마실 것을 주지 않고 말이죠. 포로들은 가는 길에 지쳐 죽고 굶어 죽고 말라리아로 죽고 도망가거나 낙오하면 일본군의 총칼에 찔려 죽는 등 약 7만 명 중 1만 명이 중간에 죽었고 남은 사람들도 도저히 사람꼴이 아니었다고 합니다.
이 사건을 바탄 죽음의 행진이라고 하며 2차 세계대전의 끔찍한 전쟁 범죄 중 하나로 거론되고 있죠. 한편 필리핀을 포기하고 탈주했던 맥아더는 기자들에게 이런 말을 남겼죠. I shall return. 1941년 12월 개전된 태평양 전쟁 이래 일본은 1942년 4월에서 5월까지 약 6개월 만에 매우 빠른 속도로 대동아 공영권을 완성합니다. 자, 그렇다면 다음 일본의 목표는 무엇일까요? 없었습니다. 일단 장악하고자 했던 목표를 달성은 했는데 이 다음 어떻게 해야 할지는 연합함대든 대본영이든 구체적인 플랜이 없었습니다. 그저 미국과의 결전을 기다릴 뿐. 일본 해군은 더 팽창하자고 주장했습니다. 일본 해군이 내놓은 전략은 세 방면에서 태평양으로 더 나아가자는 것이었는데요. 세 방면은 다음과 같았습니다. 맨 위는 알래스카로 나아갈 수 있는 알류산 열도, 가운데는 태평양 정가운데로 뚫고 들어가는 미드웨이, 그리고 가장 아래로는 남은 솔로몬 제도들을 더 장악할 호주 방면이었습니다. 이렇게 세 방면으로 나아가면 태평양을 통해 미국을 확실하게 옥죄어갈 수 있겠죠. 한편 미군도 진주만 공습 이후 대전쟁을 위한 준비를 거의 마치고 있었고, 암호 해독으로 일본군의 태평양 진출을 파악한 미 해군 태평양 함대도 일본의 태평양 팽창을 막기 위해 나아가기로 합니다. 태평양 함대 사령관은 체스터 니미츠 제독. 이제 진짜 태평양 전쟁의 시작입니다. 태평양 전쟁사 3부입니다. 1941년 12월 개전된 태평양 전쟁 이래 일본은 1942년 4월에서 5월까지 약 6개월 만에 매우 빠른 속도로 대동아 공영권을 완성합니다. 그런데 이 다음 어떻게 할지를 두고 일본 본국에서는 연합함대든 대본영이든 구체적인 플랜이 없었습니다. 일본 해군은 더 팽창하자고 주장했습니다. 일본 해군이 내놓은 전략은 세 방면에서 태평양으로 더 나아가자는 것이었는데요. 세 방면은 다음과 같았습니다. 맨 위는 알래스카로 나아갈 수 있는 알류산 열도, 가운데는 태평양 정가운데로 뚫고 들어가는 미드웨이, 그리고 가장 아래는 남은 솔로몬 제도들을 더 장악할 수 있는 호주 방면이었습니다. 이렇게 세 방면으로 나아가면 태평양을 통해 미국을 확실하게 옥죄어갈 수 있겠죠. 다만 일본 육군에서는 태평양에서의 영향력 확대를 원치 않았습니다. 일본 육군 쪽에서는 이미 넓혀놓은 영역을 더 확실하게 방어하자고 주장했습니다. 일본 군부 내에서도 육군과 해군의 신경전이 대단했는데 태평양에서 영향력을 더 확대하다간 일본 해군의 입지가 육군의 입지를 압도하게 될 가능성이 있기 때문이었죠. 그런데 일본 육군이 별수 없이 일본 해군의 결정을 따라야만 했던 사건이 터졌으니 바로 둘리틀 공습이었습니다. 1941년 12월 진주만 기습을 받은 미국은 일본에 대한 엄청난 반감 여론 때문에 루스벨트 대통령은 똑같이 일본에게 갚아주려고 했습니다. 일본 본토에 공습을 감행하자는 것이었죠. 그런데 군부 대다수는 반대합니다. 미국에서 일본까지 갈 수가 없거든요. 너무 멀어서요. 설령 간다고 해도 돌아올 수가 없는 거죠. 이런 현실적인 제약 때문에 일본 본토를 공습하자는 아이디어는 지지부진하게 시간만 끌게 됩니다. 이때 한 잠수함 함장이 아이디어를 내놓습니다. 항공모함에 뇌격기들을 싣고 최대한 일본 근접하게 운반을 한 다음 그곳에서 뇌격기들을 날려 일본 본토에 폭탄을 투하하고 중국에 불시착하면 국민당 정부한테 말해서 미군 파일럿들을 안전하게 귀환시켜달라고 부탁하는 것이었습니다. 루스벨트 대통령과 군부는 이 계획을 받아들이기로 하고 그 지휘관으로는 한때 비행기 레이스에서 우승할 정도로 파일럿 솜씨가 상당히 뛰어났던 제임스 둘리틀 중령을 임명했습니다. 제임스 둘리틀 중령은 미국 내 가장 실력 좋은 파일럿들을 모읍니다. 파일럿은 물론 베테랑 승무원들까지요. 군부와 제임스 둘리틀은 작전을 철저하게 비밀로 붙이기 위해 파일럿들과 승무원들에게까지 훈련을 시키되 심지어 작전에 나가는 그 순간까지도 작전을 정확하게 이야기해주지를 않았습니다. 일본으로 가던 항공모함에서 둘리틀 중령은 파일럿들에게 일본 본토를 공습하겠다는 작전을 알려주었습니다. 이륙 자체부터가 쉽지 않은 작전이었지만 둘리틀 중령은 본인이 직접 가장 먼저 이륙하면서 사기를 드높였고 B-25 미셸 폭격기 16기 전부 이륙하는 데 성공합니다. 1942년 4월 18일 미셸 폭격기는 일본의 수도 도쿄부터 시작해서 가와사키, 요코스카, 나고야, 고베, 요카이치에 성공적으로 공습을 합니다. 심지어 덴노가 있는 궁성 근처에도 폭격이 투하되었죠. 작전에 투입된 80명의 파일럿과 승무원들 중 64명은 작전대로 중국인의 보호로 무사히 귀국하였고 일본은 불시착하는 과정에서 일본은 일본인들에게 잡혀서 사망합니다. 사실 전원 다 살아 돌아오지 못할 거라고 생각했는데 80명 중 60명 넘게 살아 돌아온 성공적인 작전이었고 제임스 둘리틀을 포함해 작전에 참여한 파일럿들은 미국의 영웅이 되었죠. 공습의 피해 규모는 크지 않았습니다. 단 일본인들에게 정신적인 충격이 컸는데요. 일본 본토가 공격받을 수 있다는 너무 큰 불안감에 시달리게 되는 겁니다. 거기에 덴노가 위험할 뻔했잖아요. 제대로 된 방어 대응을 하지 못한 일본 육군은 식은땀을 삐직삐직 흘릴 수밖에 없었고 소극적이던 육군도 실수를 만회하고자 해군의 팽창 정책을 강력하게 지원해주기로 합니다. 이제 새 방면에서 태평양으로 더 확장하려는 일본군의 움직임이 시작됩니다. 한편 미군도 진주만 공습 이후 대전쟁을 위한 준비를 거의 마치고 있었고 암호해독으로 일본군의 태평양 진출을 파악한 미 해군 태평양 함대도 일본의 태평양 팽창을 막기 위해 나아가기로 합니다. 태평양 함대 사령관은 체스터 니미츠 제독. 일본군의 태평양 진출 세 방면 중 가장 먼저 전개할 지역은 남방 한계선 방면 호주로의 진격이었습니다. 호주를 압박하기 위해선 우선 툴라기 섬을 거쳐 파푸아 뉴기니의 수도 포트 모르즈비를 점령할 계획이었습니다. 일본 해군은 3개의 항공모함을 보냈고 암호 해독으로 일본의 공격 방향을 파악한 미 해군 태평양 함대의 니미츠 제독은 플래처 소장 지휘하에 항공모함 렉싱턴과 요크타운 2개를 출전시켰습니다. 1942년 5월 3일 일본은 툴라기 섬의 공습을 감행하고 점령하는 데 성공합니다. 그리고 포트 모르즈비로 진격을 해야 하는데 일본 정찰기 하나가 시간이 지나도 돌아오질 않는 겁니다. 일본군은 미군이 가까이 왔음을 깨닫고 미군을 되찾는 데 혈안이 됩니다. 미군도 포트 모르즈비로 향하는 일본의 항공모함을 찾으려고 하는데 미국과 일본의 폭격기들이 거의 동시에 서로의 항공모함을 찾아냅니다. 미군이 찾아낸 건 세 대의 일본 항공모함 중 쇼호함이었고 5월 7일 미군의 항공기들이 쇼호함을 격침시키는 데 성공합니다. 반면 일본이 찾아낸 항공모함은 알고 보니 항공모함이 아니라 기름을 수송하는 급유선이었던 겁니다. 헛다리를 짚은 일본 해군은 철수 명령을 내렸고 일단은 포트 모르즈비 방면 침공군도 공격을 잠시나마 중단합니다.
다음날 5월 8일 일본군과 미군이 이번에도 서로의 항공모함 위치를 거의 동시에 파악해냅니다. 이번에는 일본도 제대로 위치를 탐지해내죠. 일본군과 미군의 전투기 및 폭격기, 뇌격기들을 출동을 했고 미군의 항공기들이 일본의 남은 항공모함 두 대를 공격하긴 했지만 그렇게까지 큰 피해를 주지는 못하고 일본 뇌격기 몇 대 격추시키는 데서 만족해야만 했습니다. 다만 이번엔 일본이 활약을 했는데요. 요크타운호는 격침까지는 아니지만 큰 손상을 입어 운행이 불가능한 수준이 됐고 렉싱턴호는 직접적인 타격을 받지는 않았지만 폭격의 여파로 배 내부의 화재가 연쇄적으로 발생해 내부 폭발로 렉싱턴호는 침몰되어 버렸습니다. 이렇게 미국의 두 대의 항공모함 중 한 대는 침몰되고 한 대는 재기불능이 되어 미군 측도 손상이 컸지만 일본도 피해가 적지는 않았기 때문에 당장은 포트 모르즈비 침공을 포기해야만 했습니다. 세계 최초 항공모함들끼리 싸움이 벌어진 이 전투를 해전이 일어났던 바다 이름을 따와 산호해 해전이라고 합니다. 산호해 해전은 무승부였지만 결과만 놓고 보면 일본의 침공을 저지했기 때문에 일본의 작전 실패였습니다. 이럴수록 일본은 미드웨이와 알류산 열도 작전에 더 심혈을 기울여야만 했습니다. 특히 더 방점을 찍었던 것은 미드웨이였죠. 미드웨이는 미국 태평양 함대의 본진이었습니다. 일본은 미드웨이를 점령하기 위해 모든 영혼을 다 모읍니다. 일본 측이 파악한 미국의 항공모함은 4척이었는데 그중 산호해 해전에서 한 척은 격침, 다른 한 척은 재기불능이 되었으니 이제 미국의 항공모함은 2척이었습니다. 반면 일본의 항공모함은 무려 6척. 6척이 다 투입되면 미드웨이는 보나마나 일본한테 넘어갈 게 확실했습니다. 그러나 일본군의 태평양 진격 방면 중에서 북방 한계선 방면에 알래스카로 나아갈 수 있는 알류산 열도도 신경을 써야 했던 일본은 6척의 항공모함 중 2척은 알류산 열도로 보내고 남은 4척만 미드웨이에 투입시키기로 했습니다. 그래도 4대2죠. 하지만 일본의 미드웨이 침공작전은 이미 미국이 다 파악하고 있었습니다. 미드웨이는 누가 봐도 전략적 요충지라서 미국과 싸울 일본이라면 언젠가 미드웨이로 오리란 건 불보듯 뻔했습니다. 그런데 언제, 어떻게, 얼마나 많은 병력을 데리고 미드웨이로 올지는 알 수가 없잖아요. 미국 암호 해독반이 일본의 미드웨이 침공 날짜와 병력수를 다 해독해냅니다. 지난 진주만 공습 때 호되게 당한 이후로 미국은 정보전에 신경을 크게 쓰고 있었습니다. 미국 그 많은 인구 중 최고의 수학 천재들만 모아 암호 해독반만 무려 3만 명이었다고 하죠. 자기네 정보들이 다 털린 걸 새까맣게 모르는 일본의 항공모함은 기세 좋게 6월 3일 미드웨이로 향합니다. 다음 날인 6월 4일 바로 일본의 함재기들이 전부 이륙하여 미드웨이로 진격하는데 미드웨이로 향하는 도중 미군 전투기들을 마주칩니다. 여기서 가벼운 교전을 하는데 다소 피해가 컸던 미군 전투기들은 빨리 철수하였고 1차로 이륙한 일본의 함재기들의 목표는 미군 전투기 격추보다는 미드웨이에 대한 폭격과 공습이었기 때문에 이 미군 전투기들을 쫓지 않고 그냥 원래 방향대로 미드웨이로 향합니다. 엥? 근데 이게 뭐야? 미드웨이 비행장에 전투기들이 하나도 없는 겁니다. 알고 보니 아까 살짝 교전한 미국 전투기들이 전부 미드웨이에 있어야 할 전투기들이었던 겁니다. 미군은 일본군이 언제 올지 알았기 때문에 미리 미드웨이 비행장에 있는 모든 전투기들을 다 이륙시켰던 겁니다. 일단 일본의 1차 함재기들은 별수 없이 돌아가야만 했습니다.
한편 아까 도망갔던 미군 전투기들은 사실 도망간 게 아니라 그대로 일본 항공모함 쪽으로 진격해서 일본 항모 4척에 공격을 가했습니다. 아직 일본 항모에는 2차 함재기들이 대기하고 있어서 반격하는 데는 성공. 일단 미군 전투기들은 후퇴합니다. 미군 전투기들이 후퇴했을 시점에 미드웨이 공격에 나섰던 1차 일본 함재기들이 귀환을 했고, 일본의 나구모 함장은 전열을 재정비한 이후 목표를 미드웨이가 아닌 이 바다 어딘가에 있을 미국의 항공모함으로 바꿉니다. 때마침 일본 정찰기가 미국의 항공모함 위치를 파악해냅니다. 일본 정찰기들은 미국 항공모함을 보고 깜짝 놀랐는데요. 두 척만 있어야 할 미국의 항공모함이 세 척이나 있다는 겁니다. 사연인즉 산호해 해전 이후 요크타운호가 재기 불능이었지만 니미츠 제독이 산호해에 방문해서 보더니 3일 내에 고치라는 명령을 내렸던 겁니다. 말도 안 되는 명령이었지만 미군 정비병들이 이걸 또 해냅니다. 요크타운호를 3일 만에 고쳐서 미드웨이로 보냈던 거죠. 미군의 항공모함 3척, 호넷, 엔터프라이즈, 요크타운에서 이륙한 뇌격기들이 일본 항공모함에 일제히 공격을 퍼붓습니다. 그런데 일본도 능력이 무시하면 안 되는 게 이걸 또 막아냅니다. 한번 큰 교전을 다시 한번 막아낸 일본은 항공모함을 미군이 모르는 곳으로 이동시키고 다시 반격에 나설 준비를 하죠. 뇌격기들이 별 활약을 못하자 미군 항공모함에선 이번엔 급강하 폭격기들을 대거 출발시키는데, 이미 일본 항공모함들은 아까 그 자리를 이탈한 지 오래, 일본 항공모함을 못 찾은 급강하 폭격기들은 당황해서 항공모함으로 돌아가려던 찰나 정말 우연히 일본 항공모함을 찾아냅니다. 미군의 급강하 폭격기들은 득달같이 일본의 항공모함으로 들이닥치는데요. 태평양전쟁의 분수령이 되었던 미드웨이 해전, 그 결말은 어떻게 끝날까요? 4부에서 찾아오겠습니다. 그럼 역사 돋보기였습니다.
저희 역사 돋보기가 멤버십 가입을 시작했습니다. 멤버십 가입을 해주신 분들 덕분에 영상 제작에 큰 도움이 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영상 재미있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